네, 국제우주정거장 ISS 시대가 이제 정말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해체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렇죠. 한 시대가 가는 건데.
그 빈자리를 이제 민간 기업들이 채우려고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죠. 민간 우주정거장의 시대.
근데 이게 참 흥미로운 전환점이긴 한데 역시 가장 큰 질문은 어, 돈 문제인 것 같아요. 자금 조달.
아, 그렇죠. 우주정거장 하나 짓는데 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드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왜 앞으로 우주 기업들의 IPO, 그러니까 기업 공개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은 주제입니다. 아이에스에스가 남긴 그 발자취를 이제 민간이 이어받아야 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자금이 문제죠. 특히 NASA의 예산 상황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음, 중요한 변수거든요.
아, NASA 예산 문제.
네, 이게 민간 기업들이 어떻게 자금을 마련할지, 특히 말씀하신 아이피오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어떤 민간 우주정거장 프로젝트들이 있는지 간단하게만 좀 짚어볼까요?
네, 여러 팀이 경쟁 중이죠.
일단 웨스트 스페이스나 엑시엄 스페이스, 여기는 좀 독자적으로 가는 느낌이고요.
그렇죠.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지만 자기들만의 스테이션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보잉이랑 블루오리진, 어휴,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회사들이 뭉친 오비탈 리프도 있고요.
네, 거기는 뭐 기술력이나 자금력 면에서는 상당히 강력해 보이죠.
그리고 스타랩 프로젝트도 흥미로운데요. 여기는 최근에 아이피오로 자금을 모은 보이저 테크놀로지스가 주도하고 뭐 에어버스나 심지어 힐튼 호텔까지 참여한다면서요?
맞습니다. 그 점이 상당히 이색적이죠. 다양한 산업군의 참여가 눈에 띄고요. NASA가 이들 프로젝트의 초기에 좀 자금을 지원하긴 했습니다.
네, 저도 봤어요. 한 오억 삼천만 달러 정도 지원하고 앞으로 오 년간 이십일억 달러 정도 더 지원할 계획이라고.
네, 그런데 이게 전체 건설 비용 생각하면 정말 어, 새 발의 피죠. 아주 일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NASA는 이제 우주법 협정 에스에이에이라고 부르는 민관협력 방식을 쓰고 있어요. 초기 개발 위험은 좀 나눠지되 실제 건설이나 운영 비용 부담은 좀 줄이려는 거죠.
아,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NASA가 다음 단계 지원, 이 단계 지원에서 고정가격 계약, 그러니까 딱 정해진 금액만 주려고 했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가능성이 커졌다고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NASA 내부적으로 예상보다 훨씬 큰 한 사십억 달러 정도의 예산 부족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십억 달러요? 와, 크네요.
네, 만약에 에스에이이 방식이 계속 유지된다면 그 말은 NASA 지원금 외에 필요한 정말 막대한 비용, 수십억 달러를 민간 기업들이 알아서 자체적으로 마련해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NASA의 예산 압박이 어떻게 보면 민간 기업들한테 자, 이제 너희가 돈 더 구해와야 해. 이런 신호가 되고 그 제일 확실한 방법 중 하나가 아이피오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스타랩의 보이저 테크놀로지스가 이미 작년 유월이었나요? 아이피오로 삼억 팔천만 달러 확보한 게 어쩌면 그 시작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이저의 아이피오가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다른 주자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참고 사례가 될 거예요. 뭐 액시온이나 베스트는 물론이고요. 블루오리진 같은 든든한 뒷배가 있는 오비털 리프 팀 내의 기업들도 추가적인 대규모 자금 조달을 위해서는 아이피오를 충분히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이 민간 우주정거장이라는 새로운 영역에 참여할 기회가 열린다는 의미도 되고요.
와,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귀가 솔깃해지는 이야기일 수 있겠어요. 미래 첨단 산업 허브가 될 수도 있잖아요. 우주정거장에서 뭐 신약 개발이나 신소재 연구, 또 우주 관광까지.
네, 그렇죠.
이게 약간 구십 년대 초반 인터넷 인프라 투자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네, 그런 비유 충분히 가능합니다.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분명히 매력적이죠. 하지만 어, 동시에 그만큼 위험도 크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마치 구십 년대 닷컴 버블처럼요.
아, 위험 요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NASA 지원이 생각보다 더 줄어들거나 뭐 최악의 경우 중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음, 그렇죠.
또 막대한 초기 투자 비용을 언제쯤 회수할 수 있을지 그 수익화 시점이 굉장히 불확실하다는 점. 그리고 IPO 시장 자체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잖아요. 그 변동성도 크고 뭐 규제 문제라든지 아니면 국제 정치적인 변수 같은 것들도 있고요.
네, 시장 상황.
우주 협력 관계가 어떻게 변할지, 군사적 활용 논란 같은 것들도 갑자기 불거질 수도 있거든요.
정말 동전의 양면 같네요. 기회와 위험이 이렇게 극명하게 같이 있다니. 초기 투자로 정말 큰 성공을 거둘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아주 신중하게 접근하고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분야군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기술 개발 경쟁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자본시장의 흐름이나 투자 전략까지 다 얽혀 돌아가는 아주 복잡한 게임인 거죠. 신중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우주경제의 핵심 키워드는 민영화 그리고 아이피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공공부문인 NASA의 예산 제약이 오히려 민간 우주산업의 자본시장 진출을 더 빠르게 만드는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정말 흥미로운 국면이네요. 민간 우주정거장 시대가 열리는 게 단순히 우주 탐사의 문제를 넘어서서 이 금융시장과 투자 지형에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만약에요, 정말 저궤도에 여러 개의 민간 우주정거장이 실제로 운영되기 시작한다면 과연 지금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어떤 새로운 산업이나 서비스가 거기서 탄생하게 될까요?
음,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우주에서의 활동이 좀 더 일상화될 때 우리 삶은 또 어떻게 바뀔지 그런 미래를 한번 그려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